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정말 코로나로 확진자 다 나에게로 오라. 여러분들과 이십 분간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정말 멋진 최고의 성령은요, 다이어트랍니다. 자, 다이어트라고 하면은 많은 분들이 뚱뚱하신 분들은 그냥 살 빠진다 라고 얘기하고, 날씬하신 분들은 나는 할 필요가 없다 라고 얘기하지만은 여러분들 이십 분만 다 집중해 보세요. 정말 날씬한 분들도 정말 사십 대, 오십 대 여사님, 김, 미스 김 때는 괜찮았는데 김 여사가 되는 순간에 어쩔 수 없는 귀신도 못 잡는 복부 비만이 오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날씬하시는 분들도 근육은 올리고 기초대사량 올리고, 그리고 뚱뚱하신 분들은 거기다가 더불어서 체지방을 낮추는 게 바로 다이어트랍니다.
Oh yeah.
그래서 이 다이어트의 개념을 조금 더 보자면요, 저는 먼저 우리 에이다넷에서는 업앤다운다이어트를 시작해 봤습니다. 봤는데 진짜 좋은 장점, 단점, 효과에 대해서 나누겠습니다. 장점은요, 너무 예뻐졌다는 거예요. 보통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요, 정력이 떨어지고 머리카락 없게 많이, 어, 분실되는 거죠. 잇몸이 부실하다, 손톱 발톱이 부셔진다, 그리고 피부 탄력이 떨어진다, 얼굴이 쪼글쪼글해진다, 이런 게 힘이 없다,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정말 저희 팀들이 먼저 해봤는데요, 피부가 탱탱하게 다이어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서울에 계시는 분도 사십 대인데 주위에서 아가씨라는 말을 듣게 되고 피부가 어떻게 이렇게 탄력이 있냐라는 얘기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목욕탕에 갔더니 들어갈 곳은 들어가고 나올 곳은 나오고 어떻게 아가씨 몸매가 됐냐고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어, 남편이 새벽에 놀자고 얘기한답니다. 미성년자는 못 알아들으시겠죠?
Oh yeah.
어, 그런 분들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여자 상의 속옷을 입는 분들은 삐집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 못 입던 분들이 지금 입어도 불룩불룩 나오는 살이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거기에 단점 세 가지가 있거든요. 그 단점 세 가지가 뭐냐면요, 첫 번째는요, 옷을 새로 사야 된답니다. 장롱에 옷을 다 털었는데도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옷을 사야 된다. 이게 단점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미각이 발달이 됩니다. 어, 인스턴트를 먹었는데 괜찮았던 입맛이 너무 작게 느껴져서 못 먹겠다. 짜장면을 먹었는데 너무 달아서 못 먹겠다 라고 해서 특별하게 미각이 발달된답니다. 세 번째는요, 그렇게 좋아하던 과자, 탄수화물, 육류 이런 중독성을 일으키는 성분들이, 음식들이 언제 내가 그거 좋아했어? 라면서 맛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나 이거 좋아했던가? 이런 거. 그게 바로 부작용이라고 바-, 나옵니다. 그러면 진짜 효과는 뭘까요? 예, 좋습니다. 더 하고 싶다라는 얘기가 많이 나왔고요. 그리고 너무 예뻐졌다, 날씬해졌다. 그리고, 어, 다이어트 하는 중에 충분히 많이 먹기 때문에 배고픈 게 없다. 그리고 요요가 없다. 힘들지 않다. 이런 얘기가 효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공개를 어떻게 할 것이냐? 어, 이렇게 스위치온 다이어트 삼십 년 동안, 어, 많은 비만 환자를 직접 그리고 본인도 직접 행하신 박용우 박사님께서 이 책을 준비하셨어요. 그래서 이 책에 입각해서 여기에 레시피하고 다 나와 있거든요. 일, 이, 삼 장은요 이론이고요. 사, 오, 육 장은 실천입니다. 이 책에 의해서 제가 요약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따다당 기다려주시죠. 자, 일 장은 어, 이렇게 보통은 삼 주차예요. 삼 주차면요 완전히 몸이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어떤 제자리? 켜야 될 거는 켜고 꺼야 될 거는 끄고. 여기서 켜야 될 거는 뭐냐면요, 지방을 태우는 스위치는 켜집니다. 그리고 꺼야 될 거는 뭐냐면요, 탄수화물, 당을 먹고 싶다라는 그 의미를 꺼야 됩니다. 여기서 삼 주면요 완벽해집니다. 예전에 우리가 아기 낳고 나면은 삼, 칠 일 한다 소리 들으셨죠? 이십일 일. 이게 삼, 칠 일이 거저 나온 게 아니에요. 정말 조상님들이 현명한 것 같아요. 삼 주만 되면요 완전 오케이. 기다려주세요. 삼 주입니다. 삼 개월도 아니고 삼 년도 아닙니다. 딱 삼 주면은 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요요 없는 완벽한 건강한 예쁜 날씬한 몸매를 만들어준답니다. 자, 그러면은 일 주차에서는 일 부와 이 부가 나누어집니다. 그게 뭐냐? 일 일부터 삼 일 하는 일 부가 있습니다. 이 일 부에는요, 대청소, 대충 하는 청소 아닙니다. 완전히 깨끗하게 하는 대청소가 진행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일주에 이 부차는 뭐냐면요, 사 일부터 칠 일간이죠. 렙틴이래요. 렙틴. 어, 캡틴이라고 외우시면 돼요. 캡틴이 선장이잖아요. 좋은 호르몬이에요. 이게 뭐냐면요, 먹고 싶을 때 먹고 안 먹고 싶을 때 안 먹도록 내 몸이 정상 작동하는 거예요. 막 스트레스 받았다, 생리 전이다, 그리고 막 밤이 되면은 먹고 싶다, 티비만 보면은 막 음식하는 거 보면 먹고 싶다. 이게 렙틴이라는 좋은 호르몬이 꺼진 상태예요. 이걸 켜셔야 되거든요. 이게 바로 일 주간 렙틴을 켠다. 이게 일 주입니다. 자, 이 주는 뭘까요? 인슐린이에요. 인슐린. 당을 확 올라가는 인슐린, 그거를 조절하는 시간이 이 주차입니다. 이때는요, 체지방이 안 빠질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자, 삼 주차가 들어오잖아요. 월등히 체지방은 확 빠지고 근육을 확 올립니다. 그렇게 되면요, 사 주차가 되게 되면요, 저절로 몸은요, 체지방은 저절로 빠지게 되고 대충 해도 저절로 체지방이 빠집니다. 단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당구장 표시 뭔가요? 삼 주간은 절대로 나쁜 짓 하시면 안 됩니다. 한 번이라도 나쁜 짓 하시면요, 다시 하셔야 됩니다. 딱 삼 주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 일 주, 이 주, 삼 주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떤 일 주차의 일부 뭐가 들어가냐면요, 이 단백질이 들어갑니다. 단백질. 많은 분들이 닭가슴살, 수육, 계란, 두부 이런 걸 많이 합니다. 실제로 두부는요, 수분이 많지 실제로 단백질이 낮습니다. 그리고 수육 요리나 닭가슴살 요리를 하는 동안에 사 먹기도 하지만은 실제로 어, 이렇게 단백질 함량으로 봤을 때는요, 육, 구 그램밖에 안 돼요. 그런데 우리는 한 스푼을 먹게 되면 십오 그램을 먹게 돼요. 또 다른 단백질은요, 칼로리가 굉장히 높아요. 그런데 우리는 칼로리가 정말 작죠. 완벽한, 너무 저렴한 간단한 식사가 바로 단백질인데 한 끼에 두 스푼, 두 스쿱이 들어가요. 아침, 점심, 간식, 저녁. 시간은요, 네 시간 타임을 두시면 됩니다. 아침 여덟 시, 낮 열두 시, 오후 네 시, 저녁 여덟 시. 여기에서 꿀팁 하나 방출하겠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자는 시간이 밤 열두 시라면요, 네 시간 전에 끝나야 됩니다. 여덟 시 끝나고, 아, 나는 오늘 피곤하니까 열한 시에 자야지 하면 일곱 시에 끝나는 거, 그게 중요합니다. 자, 단백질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하다가 보니까 장에 불편하신 분들은 변비나 설사나 장에 냉기 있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반드시 단백질과 함께 이렇게 식이섬유와 유산균이 함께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저는 십 년 전에 직장암 삼 기가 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하는 과정 중에 이렇게 잠깐의 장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같이 식이섬유 유산균 같이 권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일 주차에 이 부가 들어갑니다. 이때는요, 점심에 식사가 들어갑니다. 풍부하게 마음껏 드세요. 그러니까 배고픈 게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 주차에 일, 일, 아침에는 단백질 식사를 하시고 점심에는 현미를 드시는데, 어, 현미를 어떻게 먹어? 다른 사람과 약속이 있고 현미 식사를 내만 가족들은 안 먹는데 어떻게 먹어? 예, 꿀팁도 방출하겠습니다. 현미를 밥을 해서 냉동실에 넣으세요. 그리고 아침에 나오실 때, 어, 통에다가 전자레인지 데피거나 냄비에, 어, 웍에다가 약간 데워서 가지고 나오시면 식사 식당에 가시잖아요. 가시더라도 내 현미 밥만 넣고 다른 음식을 먹으시면 됩니다. 전혀 문제가 없어요. 어, 나 현미를 못 먹는데 이러면요, 현미는 이분의 일 공기, 쌀밥은 삼분의 일 공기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중간에 배고프다, 진짜 허용되는 식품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레시피에 보시면요, 정말 한 스무 가지가 넘는 허용 식품이 있거든요. 충분히 챙겨 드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일 주가 끝났죠. 이 주 인슐린 차에는 일 주와 동일합니다. 단 추가해드립니다. 예, 견과류가 들어갑니다. 예, 드셔도 됩니다. 블랙커피 한 잔 정도 됩니다. 자, 삼 주차 체지방을 확 빼고 근육을 극대량을 올리는 시간이 돌아옵니다. 이때는요, 고구마나 바나나 드셔도 됩니다. 단 고강도 운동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예, 먹은 만큼.
그래서 인스타에 보시면요, 정말 많은 분들의 식단이 공개되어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너 인스타에다, 인스타에 스위치온, 우리 에이다넷은 업앤다운 다이어트지만 스위치 온이라는 글씨를 쓰면요, 레시피가 너무너무 많거든요. 이렇게 이제 같이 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의사항, 여기서 켜라 그랬잖아요. 못 켜요. 지방을 태우지를 못합니다. 왜냐면요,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이거는 지갑입니다. 이 지방은요, 당이 들어있는 지갑이에요. 이 지갑에 돈이요, 계속 들어옵니다. 그러면요, 절대로 통장에 돈을 꺼내 쓰지 않습니다. 지갑은 당, 통장은 지방이에요. 그래서 우리 지갑에 돈이 항상 있으면 절대로 은행에 돈을 인출하지 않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지갑에 돈을 이렇게 가지고 있는 돈을 다 쓰고는 채워 넣지 마셔야 돼요. 그게 뭐냐? 탄수화물과 단백질입니다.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끊게 되면요, 지갑이 텅 비어 있잖아요. 없죠? 없죠? 없으면은 자연적으로 이 은행에 들어있는 지방이 활활활 타는 요법이 바로 업앤다운 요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혀 먹지 말아야 될 것은 당, 낮춰야 될 것은 탄수화물, 확 올려줘야 될 것은 빈자리에 단백질이 들어가요. 자, 지방을 켜는 여섯 가지 방법 띠딩 가르쳐 드릴게요. 첫 번째, 탄수화물 낮춘다. 두 번째, 빈자리에 단백질을 채운다. 세 번째, 운동을 한다. 네 번째, 생체 리듬. 내 몸이 저절로 돌아가는 생체 리듬이 있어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수면이라고 하더라고요. 수면은요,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반드시 열두 시에서 네 시 사이에는 주무셔야 됩니다. 꼭 이 시간은 포함하셔야 됩니다. 어, 나는 새벽 한 시부터 여섯 시간 잘 거야. 아닙니다. 어, 그래서 열두 시부터 네 시간은 꼭 수면 시간에 들어가야 되고요. 잠자기 네 시간 전에 음식이 끝나야 됩니다. 어, 나는 열두 시에 야식을 먹었어. 그러면 네 시간 기다렸다 자야지. 띠디딩 꼬표입니다. 그래서 이 생체 리듬을 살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간헐적 디톡스를 준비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섯 번째, 영양제를 충분히 챙겨 먹으셔야 돼요. 비만, 예, 결국은 영양실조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섯 가지를 해주신다면 여러분들은 정말 멋진 지방의 온, 예, 스위치를 켜게 됩니다. 자, 낱낱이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자료가 있는데요. 자, 홈쇼핑 모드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자, 보이시나요? 예, 어, 보신 것처럼 이제 더블엑스라는 종합 비타민 미네랄은 우리 몸의 기초, 어, 고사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장 건강을 위해서 유산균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식이섬유. 예, 감사합니다. 이 손은 제가 사랑하는 스폰서님 손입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는 요렇게 뉴트리라이트에서 나오는 더블엑스 열네 가지 비타민, 아홉 가지 미네랄, 스무 가지 야채 과일 농축에는 더블 엑스가 들어가죠. 자, 두 번째는 장 건강을 위해서 식이섬유와 유산균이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장 대충 청소하는 게나 대청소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탄수화물 빈자리에 반드시 단백질이 들어가야 됩니다. 굶고 운동한다, 굶고 다이어트한다, 백 퍼센트 요요가 일어납니다. 늙습니다. 자, 그리고 혈액을 맑게 하는 오메가쓰리, 세몬 오메가쓰리 이렇게 등장을 하고요. 그리고 우리 몸에 미네랄은 정말 중요합니다. 비타민보다 더 중요한 게 미네랄입니다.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가 들어있는 칼맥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비타민 C, 항산화제, 신장이 건강하고 대장이 건강하면은 내 나이 이십 년보다 더 젊게 살 수 있습니다. 비타민 C, 항산화제 이렇게 준비되어 있죠. 자, 그 다음에 코큐텐이라고 해서 우리 세포에 발전소를 돌려야 됩니다. 피곤하지 않도록 왕왕왕왕 돌아갑니다. 세포의 힘이. 예, 코큐텐 준비해 주시고요. 짜자잔. 예, 비타민 B입니다. 여덟 가지 비타민 B가 들어있어서 소화효소를 올리고 그 다음에 모든 대사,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을 확 태워낼 수 있는 대사 기능을 가지고 있는 비타민 B. 예, 이렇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두 번째. 자, 쭉 내려서 예, 삼 주면 됩니다. 예, 삼 주. 어, 삼 칠을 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삼 주 프로그램인데 보시다시피 일 주차는 일, 이 부로 나눠지고요. 이 주차는 일 한 번, 삼 주차 한 번 이렇게 했는데 길게 안 잡으셔도 됩니다. 예, 삼 주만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단백질 네 스쿱 들어가고 단백질은 꼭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서 제가 단백질을 한 달에 네 통이 들어가더라고요. 삼 주간 해보니까. 그래서 전체 금액은 오십만 칠천 원, 그리고 피브이가 이십만 피브이 넘어서 삼 퍼센트가 돼요. 정말 우리가 브론즈, 어, 브론즈 파운데이션을 찾을 수 있는 정말 좋은 아이템이거든요. 내가 먼저 해보고 내 몸을 만들고 예쁘게 하고, 어, 진짜 완벽하게 삼 주간 하시고 나면은 정말 주위에서요 걸어다니는 다이어트, 어, 이렇게 전도사가 될 겁니다. 그러면은 세 명을 찾는 거예요. 우리 같이 해보자라고 세 명을 찾게 되면은 그게 바로 브론즈 파운데이션의 레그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두 달간 하게 되면은 구월 달부터 빌더가 됩니다. 너무너무 멋지죠. 금액도 딱 이십만 피비 삼 퍼센트가 됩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있습니다. 이 음식을 충분히 드셔도 되는데 제가 마지막에 여기 보시면은 어, 마지막 차수에 보면은 저염식 간장이라고 레시피가 적어놨습니다. 잘 안 보이시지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저염식 간장이, 어, 내가 만약에 이렇게, 어, 좀 맛이 없어, 야채가 맛이 없어 하시는 분들은, 어, 퀸의 그, 이렇게 더운 야채, 어, 찌세요. 찌셔가지고 그 된장은 안 됩니다. 소금과 간장은 됩니다. 그래서 저염식 간장이 있는데 이 저염식에는 양파, 파, 땡초, 어, 입맛대로 넣으시고요. 그리고 우리 간장, 이스프링, 물, 그리고 여기는 까나리 액젓이라고 했는데 안 넣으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쌈 싸서 먹어도 돼요. 저희 파트너들은 그 양배추에다가 화이버비치를 넣고 다시마를 넣고 야채를 넣고 간장에 쌈을 싸 먹는 것도 있고요. 유부초밥도 해도 됩니다. 유부초밥에 야채 여러 가지 해서 넣어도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보시면은 쑥 올려주시면은 예, 마지막에 여기 간헐적 디톡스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생체 리듬입니다. 낮 새벽 네 시부터 열두 시까지는 독을 빼는 시간이기 때문에 예, 먹지 말아야 되고, 그 다음에 낮 열두 시부터 여덟 시까지는 충분히 드세요. 제발 부탁인데 열여섯 시간을 비우고 여덟 시간을 먹는 시스템이 바로 생체 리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이천십육 년도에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는 그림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그림대로 하게 되면요, 완벽한 건강, 이게 치료 못할 질병이 없다고 저는 자신합니다. 저도 직접 경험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밤 여덟 시. 자, 여기서 두 가지를 얘기 드릴게요. 밤 여덟 시부터 식사를 안 하잖아요. 안 하는데 실질적으로 보시면은 예, 예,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실질적으로 보시면은 밤 여덟 시가 다가 아닙니다. 예, 두 타입이 있습니다. 잠자기 네 시간 전에 음식이 끝나야 되기 때문에 어떤 분은 여덟 시에 음식이 끝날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여섯 시에 음식이 끝날 수도 있어요. 요 시간. 자, 두 번째는요, 호르몬이 중요합니다. 내가 갑상선 호르몬, 유선 호르몬, 당뇨, 부신, 콩팥, 여성 호르몬이 약하신 분은요, 여섯 시에 끝나셔야 돼요. 특히 갱년기 여성. 갱년기 여성분들은 여섯 시에 음식이 끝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분들은 여덟 시라도 요렇게 두 가지 잠자는 시간과 호르몬 건강에 따라서 여섯 시인지 요런 시간 조정을 하시는 게 바로 이제 잠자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또 하나 꿀팁 하나 드리자면요, 운동요법이 들어가잖아요. 여기에 보면은 이 책에 보면은 고강도 운동이라고 얘기돼 있어요. 삼십 초 내지 이 분간 강렬한 운동을 하는 거예요. 어, 힘들어. 이거 아닙니다. 이거는 가-, 고강도 운동 아닙니다. 정말 옆에서 옆에 같이 운동하는 사람과 말도 못할 정도로 힘든 운동. 그게 주로 오르막을 뛰어오른다든지 아니면은, 음, 미식축구 선수들이 하는 잔발뛰기라는 게 있어요. 제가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엉덩이는 최대한 낮추시고요. 무릎은 발끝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저 보이시나요? 조금 거시기 하지만 어야겠습니까? 이 한번 불태워서 여러분들이 도움된다면. 자, 엉덩이는 최대한 낮추시고 무릎은 앞으로 안 나가게 하고 손을 앞으로 하고, 예, 다다다다 뛰는데 이게 그냥 뛰는 게 아니라 뒤꿈치를 들고, 예, 뛰기 시작하는데 이게요, 삼십 초, 삼십 초를 진짜 이거 보셔야 돼요. 유튜브에 나와 있거든요. 그런 거 삼십 초를 하든지 아니면은 등을 기대서 스쿼트 자세 이렇게 해서 일 분간, 일 분간 있든지 아니면 플랭크를 하든지 이렇게 해서 고강도 운동이 들어가는데 정말 삼십 초 내지 삼 분간만 정말 숨을 쉬지 못할 정도로 뛰고 약간 삼십 초 쉬고 또 뛰고 이렇게 일곱 세트. 그래서 우리가 보통은 어, 나는 도저히 운동을 못해. 원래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매일 운동 아니에요. 근육도 매일 하게 되면 스트레스를 받잖아요. 그래서 매일 하는 운동이 아니라 주 사 회 하니까 과학적으로 제일 좋더라. 이런 게 나옵니다. 자, 그런데 나는 도저히 운동 못해. 그런 분들이 있었어요. 저희들 체험해보니까 도저히 운동 못해 하시는 분들 꿀팁 드릴까요? 자, 앉아 계시는 분들은 삼십 분당 한 번씩 일어나서 뒤꿈치 들기, 뒤꿈치 들기. 예, 삼 분간 삼십 초에 한 번씩 아니면 일 분에서 삼 분간 요렇게 운동하는 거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음식을 드시게 되면은 혈액 속에 당이 한 시간 정도 머물잖아요. 제가 얘기하잖아요. 무조건 인슐린 당을 낮춰야 지방이 태워진다고. 당을, 당의 지갑이 안 들어가야 통장에 돈인 지방이 쏟아져 나온다고 이렇게 얘기했다시피 밥 먹고, 밥 먹고 바로 운동을 삼십 초 하는 거예요. 삼십 초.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빨리 당을요, 당이 높아지게 되면 인슐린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시간에 운동을 하는 거예요. 아까 잔발뛰기라든지 스쿼트라든지 밥 먹고 나서 운동을 막 숨차게 하는 게 아니라 사십 분 하는 게 아니라 삼십 초 내지 일 분 요 정도. 예, 여기에서 여섯 가지 꿀팁을 다 방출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 업앤다운 다이어트를 통해서, 어, 무조건 이 책을 읽어보시고, 그리고 여러 가지 유튜브 자료가 있으니까 꼭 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지식과 경험이 있으면요, 열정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으로 여러분들 세 명의 브론즈 파운데이션을 꼭 찾아보세요. 자신 있습니다. 그리고 걱정하지 마세요. 기다리지 마세요. 지금 당장 시행해보세요. 예, 도움이 되셨죠? 감사합니다.